안녕하세요. 애플트리입니다. 오랜만에 영상을 촬영하는데요. 이렇게 말로 찍는 영상은 정말 오랜만인 것 같아요. 그동안 제가 몸 컨디션이 좀 안 좋아가지고 영상 촬영을 잘 안 한 것도 있고 물방 관리에도 조금은 소홀했던 것 같아요. 오늘 소개시켜드릴 아이는 알비노 풀레드 리본 구피예요. 얘네들은 기존에 이제 옛날부터 있던 아이들은 아니고요. 얼마 전부터 수입된 아이인데, wide C, big C, big dorsal C 막 이렇게 부르는데요. 그냥 기존 리본하고 비교하면은 굉장히 등핀이 크고요. 일단 귀는 기본적으로 길어요. long ear라고 부르죠. 네. 귀도 길고 아래 지느러미도 두껍고 윗지느러미는 굉장히 풍성하고, 얘네들 몇 달 전에 분양 받아와서 수입된 개체를 분양 받아와서 지금은 숫자를 좀 많이 불려놨어요. 분양도 몇 건 한 것 같고요. 업체로도 나간 게 있고요. 얘네들 보시면은 기존의 리본보다 더 풍성한 게 보는 맛이 확실히 좋지 않나요? 아마 당분간은 알비노 풀레드 리본 얘네들에 집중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. 생각보다 등핀 고정률도 괜찮고요. 수컷은 조금 마음에 안 들어서 좀 크로스를 할 예정이긴 해요. 그래도 기본은 되는 아이들이니까요. 보시기에도 기존에 보던 알플 리본하고는 확실히 다르죠? 요즘은 얘네들 보는 맛으로 지내고 있답니다. 아마 앞으로도 영상 촬영 자주자주 할 수 있도록 노력할게요. 그럼 안녕.